네, 지금부터 어, KIS 이사이공 있죠? KIS 이사이공과 프론트를 구매를 해주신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기계 세팅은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기계를 받고 나서 이제 물론 설치를 다 하셔야 되겠죠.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다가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에다가 어, 설치하는 방법은 저희가 다 올려놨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 설치가 이루어진 다음에 하나 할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가 뭐냐면 어, 여기 기능 버튼이 있죠. 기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영 번, 아, 일 번 사용자 설정 눌러주시고, 그리고 사 번 포트 설정 눌러주시고, 다 키스패드 설정이라고 있죠. 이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KIS 엠피를 눌러주십시오. 자, 이 번. 그 다음에 KIS 엠피라고 되어 있는데 사용으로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영 번 눌러주시면 되겠죠. 영 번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카메라 바코드도 영 번 눌러주시고 사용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사용. 그 다음에 페이프로도 사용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영 번. 그 다음에 멀티패드 아이씨카드 우선 처리 사용, 이것도 영 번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인터넷 설정으로 들어갔죠? 자, 그러면 된 겁니다. 그러면 종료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면 보시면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해볼게요. 고객이 카드를 투입하게 되면 금액만 누르, 누르, 어, 단말기에다가 금액을 누르면 됩니다. 결제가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퇴근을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퇴근하실 때 전원을 다 끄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전원을 다 꺼서, 이것도 전원을 한번 꺼볼게요. 이 멀티패드도, 아, 이제 뭐죠? 토스프런트도요. 이렇게 해서 전원을 끄고 어, 이제 퇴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제는 이제 다음날 출근하면 그걸 또 해줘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껐다가 다시 켜버리면 다시 세팅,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팅을 다시 해야 됩니다. 그게 조, 어, 그게 좀 불편하긴 하죠. 자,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반응이 없을 거예요. 제가 여러 번 했거든요. 자, 넣어보면 이제 프론트가 이제 정상 작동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됐죠? 넣어보면 여기 넣습니다. 그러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반응 없죠. 그죠? 반응이, 고객이 이제, 물론 이제 프론트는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고객이 넣어주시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자, 반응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카드를 이렇게 투입을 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승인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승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이때 신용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결제 금액을 누르라고 떠야 되는데 그것도 안 뜹니다. 그래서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능 버튼 좀 전, 어, 처음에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기능 버튼, 사용자 설정 일 번, 그리고 사 번, 어, 사 번 포트 설정, 자, 그리고 이 번 키스패드 설정, 자, 키스 엠피죠? 키스 엠피 눌러주시고 이 번. 자, 다 다시 한번 사용으로 바꿔주십시오. 사용으로 돼 있겠지만 다시 한번 하시면 됩니다. 사용, 또 사용 영 번 눌러주시고, 자, 아이씨카드 우선 처리, 사용 영 번 사용으로 눌러주십시오. 영 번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자, 보십시오. 이제, 이제 뭐 인터넷으로 다시 들어가 있죠? 종료하시면 됩니다. 종료하시면 이제는 반응이 또 올 거예요. 자, 보십시오. 자, 반응 오죠? 금액 눌러볼까요? 금액 눌러볼게요. 결제될 겁니다. 결제됐죠? 자, 또 한번 넣어볼게요. 반응이 할 것, 반응을 합니다. 반응하죠. 예. 그런데 꺼, 다시 퇴근할 때 껐다 켜버리면 이렇게 넣어도 반응이 없어요. 그 다음날 출근해서 전원을 켜게 되면. 그래서, 어, 끄시는 분들, 퇴근할 때 끄시고 다음날 아침에 전원을 켜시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걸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물론 이렇게 카드를 투입해서 할 수도 있어요. 카드를 투입하면 단말기에 금액 누르라고 떠 있죠. 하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일 번 버튼 위에 승인 버튼이죠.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이 뜰 거예요. 이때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런 멘트를 하죠. 이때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결제할 수도 있어요. 그럼 결제가 이루어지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보시면 여기에 카드를 꽂게 되면, 프론트에 카드를 꽂게 되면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이때 금액을 누를 수도 있고, 어, 금액을 눌러서 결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결제 금액 눌러주시고, 그러면 자, 보십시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프론트가 얘기를 하죠. 그때 카드를 꽂게 되면 결제가 되죠. 자, 이런 두 가지 방법으로 결제할 수가 있는데, 어, 자, 그런데 이걸 아침에 전원을 켜버리면, 전원을 꺼, 꺼볼게요. 둘 다 전원을 꺼볼게요. 이것도 끄고 얘도 끄고.
자, 다시 껐다 켤게요. 그러면 이렇게 카드를 넣, 넣어도 단말기에 금액을 누르라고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승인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신용 승인 누른 다음에 결제 금액이 떠야 되잖아요. 그것도 안 떠요. 자, 그러니까 퇴근하시고 퇴근하실 때 전원을 끄고 가시는 분들은 그 다음날 바, 반드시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약간 불편한 점은 있죠. 자, 볼게요. 다시 전원이 켜지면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카드 집어넣어 볼게요. 아무 반응 없을 거예요. 이게 뜨지 않아요. 넣어볼게요. 아무 반응 안 뜨죠. 프론트, 어, 프론트에 카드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단말기에 아무 반응이 뜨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승인 버튼을 누르고 여기 일 번 버튼 위에 승인 버튼 눌러준 다음에 일 번 신용 눌러주시고 결제 금액을 눌러야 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카드를 읽히거나 삽입해 주세요. 카드를 읽혀볼게요. 이때 한번 넣어볼까요? 다시 한번. 반응 있나요? 반응 없죠? 없습니다. 넣어도 반응이 없어요. 물론 여기다 넣으면 반응을 하겠지만, 자, 그래서 반드시 할 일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기능, 기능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기능 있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일 번 사용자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포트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 번 키스패드 눌러주시고 키스패드 설정 있죠? 그리고 KIS 엠피 눌러주시고 이 번 다 사용으로 다시 한번 어, 이 파란색 커서가 다 사용으로 되어 있지만 다 사용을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영 번 눌러주시고 카메라 바코드도 영 번 눌러주시고 사용으로 영 번, 그 다음에 페이프로도 사용 영 번 눌러주시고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이 영 번 버튼을. 자, 그 다음에 우선 처리 사용도 영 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보시면 됐어요. 이제 인터넷 설정으로 파란색 커서가 가면 종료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넣으면 이제 또 반응할 거예요. 잘 보십시오. 시간을 들여서 제가 설명해 드리니까 반응하죠. 예, 금액 누르면 돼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 보시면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결제 금액 떴죠. 결제 금액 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자, 이제 말을 하겠죠. 얘가 프론트가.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카드를 넣, 넣거나 아니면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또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이쪽에 이쪽에다가 아이폰을 갖다 대거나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